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는 캠라이프입니다. 오늘은 GH6와 S5 파나소닉의 강력한 인기 기종들의 저조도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요. 한쪽은 파나소닉 GH6, 한쪽은 파나소닉 S5 카메라로 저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늦은 밤이고요. 실제로는 여기 큰 조명이 하나가 있고 그 외에는 어둡기 때문에 지금도 감도를 6400으로 세팅을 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풀프레임이 고감도에 유리하다고 하는데 마포에서 최신 기종, 풀프레임에서 최신 기종, 이 두 가지 기종의 고감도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고 어떤 정도의 차이가 있는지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감도를 낮게 처음부터 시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ISO 1000이고요. GH6, S5 둘 다 똑같은 ISO 1000입니다. 제 얼굴이 보일 듯 말 듯 할 테고 노이즈 여부도 확인하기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흰색 옷 입고 왔으니까 이 정도의 감도 차이가 있다, 이 정도의 노이즈 차이가 있다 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노이즈 차이가 있다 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1650, 한 스텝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두 스텝으로 올렸고요. 지금 카메라에서 보이는 색감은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지금 노이즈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노이즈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노이즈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ISO 2500, 이제 어느 정도 제 얼굴 형태와 옷, 그리고 배경이 살짝씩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고요. 지금 두 카메라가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는지는 한번 직접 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GH6 같은 경우에는 1240 렌즈로 촬영을 하고 있고 S5 같은 경우에는 24-105 렌즈로 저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1240이 f2.8로 밝은 편에 속하지만 이 세팅을 일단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올림푸스 렌즈를 조리개를 4로 만들어서 S5의 24-105와 똑같은 조리개 숫자 조건을 맞췄습니다. S5의 24-105와 똑같은 조리개 숫자 조건을 맞췄습니다. S5의 24-105와 똑같은 조리개 숫자 조건을 맞췄습니다. 지금은 ISO 3200으로 올라왔고요. 어느 정도의 노이즈 차이가 있을지 저도 굉장히 궁금한 것 같습니다. GH6가 아무래도 파나소닉 S5에 비해서 좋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은 더 생각하는 것보다 더 낫지 않을까, 이 정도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지 화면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직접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화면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직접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화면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직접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ISO 4000까지 올렸고요. 둘 다 지금 그 noise reduction을 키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의 기본 세팅으로 되어 있는 그 상태에서 어느 정도의 노이즈 차이가 발생하는지 비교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두 카메라 모두 cineliked D2 모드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센서와 렌즈의 차이 때문에 색감이 살짝 다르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그 부분은 제가 따로 후보정이나 터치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것도 있는 그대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것도 있는 그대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것도 있는 그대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ISO 5000까지 올라왔고요. 지금 저를 초점을 잘 잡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초점 세팅 둘 다 똑같이 해뒀고요. 그리고 카메라의 노출 세팅 값도 다 똑같이 해뒀습니다. 이 노이즈 차이는 결국 카메라 기본 세팅의 차이에서밖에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 흰색 옷은 아니고 여기 약간 베이지색 옷이거든요. 베이지색 옷이 어떤 정도로 보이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이지색 옷이 어떤 정도로 보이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이지색 옷이 어떤 정도로 보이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급하게 나오느라 슬리퍼를 신고 나왔는데요. 어느 정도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지금은 ISO 6400으로 GH6, S5 둘 다 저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GH6 같은 경우는 ISO 감도를 쓸 수 있는 게 한 4000 정도에 쓸 수 있다고 하는데, S5 같은 경우는 6400까지도 아마 쓸 수 있는 걸로, 아무래도 풀 프레임이다 보니까 좀 더 좋을 수밖에 없는데, 두 카메라의 노이즈 비교 저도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ISO 8000입니다. ISO 8000은 실제로 그렇게 많이 쓰지 않는 감도 설정인데, 이렇게 어두운 밤에서 촬영을 할 때 ISO 8000을 쓸 일이 있을 수도 있겠죠. 당연히 조명이 있는 환경에서는 이렇게까지 감도를 올릴 필요는 없지만, 가볍게 두고 다니시는 분들은 감도를 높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이 조명을 통해서 촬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 그럴 때 어느 정도의 노이즈 차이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이즈 차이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이즈 차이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ISO 1만이고요. ISO 만으로 설정했을 때 이런 노이즈의 단계도 지금 GH6랑 S5를 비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뭉개짐은 없는지, 선예도는 살아있는지, 자글거림은 없는지 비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S5가 좋을 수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이 GH6가 어느 정도까지 성능을 보여주는지 여러분들께서는 계속해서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계속해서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계속해서 보고 계십니다. 드디어 ISO 12800까지 올렸습니다. GH6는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할 수 있는 게 12800이고요. S5는 지금 25600 그리고 51000까지도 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테스트는 이제 지금 이 감도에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더 이상 감도를 올리는 건 이 GH6에는 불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테스트를 마칠 거고요. 이제 여기서 테스트를 마칠 거고요. 이제 여기서 테스트를 마칠 거고요. 노이즈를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어떤 쪽이 좀 더 나으신 것 같으신가요? 저도 일단 이 촬영이 끝나면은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하겠지만 GH6의 노이즈 성능 기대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저는 항상 찍먹 스타일의 리뷰라는 거, 궁금한 사항만 빨리 파고 빠진다라는 걸 <laughs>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그럼 제가 test 샘플 샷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d a feeling we had something. Could've seen it in your eyes. Took a second, but I'm right here, waiting for you with open arms. How about you coming closer? We can do my place. Maybe we can try meeting up at 7. You'll be saying over, so it's guaranteed. I'll be forever thinking more about you and me. I don't wanna let you go. I don't wanna let you go. Nah. Tell me what you want to know. Run your fingers down me slow. 'Cause you're in my head. You are, you are. 'Cause you're in my head. 'Cause you're in.